반갑습니다. 자영업자들의 마케터 자케터입니다. 본 영상에서는 최근 네이버에서 일어나고 있는 블로그 저품 대란과 관련해서 제 생각을 말씀드리고, 제 영상을 봐주시는 우리 구독자님들과 대표님들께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앞으로의 방향성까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먼저 우리 대표님들께서 아시는 분들도 계실 터입니다. 최근에 몇 주간 네이버에서 지수 업데이트는 안 해주고 있는데 최적화 블로그들이 다소 저품질로 가는 현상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. 본래 예전 제 영상에서 봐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최적화 블로그는 한마디로 무적이었습니다. 흔히 제가 말씀드리는 홍보성과 정보성의 비율을 지키지 않을지라도 일단 쓰기만 하면 다 상위 노출에 꽂혔기 때문에 최적화 블로그를 뒤에서 암암리에 판매하는 사람들도 있었고 굉장히 시세가 높이 형성되어 있었습니다. 말 그대로 무적이기 때문에 브랜드 블로그를 하시는 분들이나 블로그 마케팅을 하시는 분들이나 전부 다 일단 쓰면 상위 노출이 되기에 너무너무 유익했던 게 사실입니다. 근데 최근 들어 네이버에서 이렇게 무적이었던 최적화 블로그들이 다소 저품질로 가는 현상들이 보이고 있습니다. 도대체 왜 그런 것일까? 아무래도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아무래도 이번 4월 말로 종료가 되는 애드포스트 서비스 종료와 함께 네이버가 어떻게 하면 조금 더 검색자들에게 양질의 정보, 검색자의 의도에 맞는 정보를 제공해 줄 수 있을까를 끊임없이 고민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이와 맞물려 다소 광고성이 짙고 다소 조금 좋지 않은 포스팅들을 발행해왔던 최적화 블로그들을 저품질로 보내면서 네이버에서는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양질의 검색 결과, 양질의 포스팅을 제공하는 블로그들을 조금 띄워줄 수 있을까를 고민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이와 함께 인플루언서 분들의 최적화는 정말 그야말로 천하무적이었죠. 근데 인플루언서임에도 불구하고 최적화 블로그들이 저품질로 가는 현상까지 일어나고 있습니다. 이 말을 달리하면 아무리 인플루언서일지라도, 아무리 그가 블로그를 많이 해왔고 잘해왔을지라도 검색 결과에 양질의 정보를 제공하지 않는다면, 네이버가 정한 룰, 네이버가 정한 기준에 적합하지 않는다면 저품질로 갈 수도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렇다면 이러한 상황 속에서 우리에게 지금 제 영상을 봐주시는 우리 구독자님들과 대표님들께 적용해 볼 수 있는 점들은 아마도 대부분의 구독자님들, 대부분의 대표님들께서는 저와 마찬가지로 준최적화, 준최 블로그를 운영하시면서 당신 스스로 브랜드 블로그를 운영하고 계실 터입니다. 브랜드 블로그를 운영하셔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최적화 블로그가 내 경쟁 업체에 있거나 내가 잡고자 하는 키워드의 최적화 블로그들이 포진해 있다면 정말 그것만큼 아쉽고 속상한 일들이 없습니다. 근데 지금 그렇게 광고성이 짙고 뒤에서 암암리에 매매로 구매해왔던 최적화 블로그들이 저품질로 가고 있는 현 상황을 지켜본 즉 아마도 우리 대표님들께는 다소 유리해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미 최적화 블로그들 최적화 블로그들이 석권하고 있었던 그 모든 키워드들에서 준최적화 블로그들이 조금 치고 올라오는 키워드들이 보이고 있습니다. 이 말을 달리하면 이 영상을 봐주시는 우리 구독자님들, 대표님들께도 분명히 그러한 키워드, 그러한 찬스가 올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당신께서 스스로 브랜드 블로그를 운영하고 계시고 현재 준최적화 블로그에 머물고 계신 대표님들께서는 이 기회를 다소 유리하게 봐도 좋겠다라는 게 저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 이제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하냐? 일단 지금까지 지켜온 모든 것들은 철저히 지켜주셔야 합니다. 지킬 건 지키면서 블로그를 운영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. 현재 네이버에서 검색 결과가 좋지 않은 양질의 포스팅을 발행하지 않는 블로그들이 설령 최적화 블로그일지라도 다 저품질로 보내고 있기 때문에 대표님들께서는 그간 저희 자케터 채널에서 공유해드렸던 홍보성과 정보성의 비율, 금칙어 검사에서 금칙어를 사용하지 않는 것, 유사 이미지를 피해 주시는 것, 각종 전략들을 취해 주셔서 지킬 건 지키면서 지금처럼 정석대로 발행해 주시기를, 정석대로 블로그를 운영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 특히 홍보성과 정보성의 비율을 잘 맞춰주셔서 계속 홍보성만 발행해 주시면서 저품질에 걸리지 마시고 홍보성 1대 정보성 2, 1대 2 정도의 비율은 꼭 지켜주시면서 한 주에 한 3건 정도 발행해 주시면서 1대 2 정도의 비율은 꼭 지켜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앞서 한번 설명해 드렸듯이 상대적으로 상위 노출에 유리해진, 조금 더 수월해진 상황이 있을 것입니다. 분명히 그런 키워드들이 있습니다. 대표님들께서도 현 상황을 잘 지켜보시면서 내가 그때는 잡을 수 없던 키워드들이었는데 최적화 블로그들이 탈락되면서, 최적화 블로그들이 빠지면서 내가 잡을 수 있는 키워드들이 생겼구나라는 것을 발견하신다면 그 키워드를 조금 더 공격적으로 잡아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번 4월 말에 애드포스트가 종료가 되면서 그 애드포스트가 블로그 포스팅으로 합쳐진다라고 이렇게 공지를 해왔습니다. 그 기점으로 네이버가 지수 업데이트를 해주든 혹은 각종 상위 노출에 대한 전략이 바뀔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 상황을 조금 기민하게 대응하시면서 대표님들께서 이런 상황에선 이런 식으로 해야 되겠네, 이런 상황에선 이런 식으로 방향성을 잡아야 되겠네 라고 조금 기민하게 대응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저 또한 계속해서 지금 블로그를 운영해오고 있고 대행을 해오고 있는 사람으로서 계속해서 기민하게 반응하면서 그 정보들을 저희 자케터 채널에 계속 업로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. 앞으로도 우리 대표님들께 유익한 블로그 마케팅을 비롯하여 온라인 마케팅 노하우에 대해서 가감없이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자케터 김세훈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